쇠사슬에 손발이 묶인 채 끌려가는 우리 국민들의 모습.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공장에서 벌어진 사상 최대 규모의 단속 작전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최우방국이라는 한미 동맹은 과연 굳건한 것일까요? 이것은 정말 불법 취업 노동자에 대한 정당한 법 집행일 뿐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외교적 경고 메시지일까요? 오늘 역설의 삼육오 On-Air에서는 이 충격적인 사건의 본질을 파헤치고 이 위기를 통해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조지아주 현대차 엘지 합작 공장 단속 사건. 아, 정말 충격적입니다. 사백칠십오 명 체포, 그중에 한국인이 삼백삼십이 명이나 된다니. 이게 미국 이민 단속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규모도 규모지만 그 방식이 군용 차량에 헬기까지 동원되고 무엇보다 그 체포된 분들 손발에 쇠사슬을 채운 모습은 정말 예, 큰 충격을 줬죠.
네, 맞아요. 트럼프 대통령은 뭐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투자가 특혜는 아니다 이 점을 또 분명히 했더라고요.
네, 표면상으로는 불법 체류 또는 취업비자 부재, 이게 이유인데요. 근데 좀 살펴볼 지점이 있습니다. 체포된 분들 상당수가 사실은 에스타, 그러니까 전자여행허가나 아니면 유효기간이 남은 방문비자 비원, 비투 소지자였다는 거예요.
아, 비자가 아예 없던 건 아니었군요.
그렇죠. 이런 식의 인력 운영이 사실은 뭐 십 년 이상 된 관행이었다고 하고요. 이전에는 이게 크게 문제가 안 됐거든요.
그렇군요. 관행이었다면.
네, 그래서 단순히 비자 문제로만 치부하기에는 아까 말씀하신 그 쇠사슬까지 동원한 단속 방식이 너무 뭐랄까 이례적이고 좀 과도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심지어 구금시설도 민간 위탁시설이라 환경이 아주 열악하다는 문제로 제기되고 있고요.
아, 듣고 보니 공식적인 설명만으로는 이게 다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네요. 그러면 혹시 이게 단순 비자 문제를 넘어서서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정부에 보내는 어떤 음, 정치적 메시지 같은 게 담겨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특히 사전 조율이 전혀 없었다는 점이 좀 걸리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보통 관계가 원만하다면 외교 채널을 통해서 미리 경고를 하거나 조율을 시도했을 텐데요. 그런 게 없었다는 거죠. 최근 한미 관계를 보면 좀 긴장 요소로 볼 만한 지점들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도 뭐 관세 문제, 농산물 수입, 또 투자 문제 이런 데서 실질적인 합의가 좀 미흡했다, 이런 평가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정치 상황을 숙청이라고 표현하면서 비판하기도 했고 또 대중국 정책이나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문제 있잖아요.
미군을 한반도 밖에도 투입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 측이 우리 정부에 좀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그 쉐쉐 발언도 혹시 영향이 있었을까요?
네, 그 발언이 미국 조야에서는 생각보다 좀 큰 파장을 일으켰다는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복합적인 거죠.
정말 여러 정치 외교적인 맥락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정법 강의에서는 이 사태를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는지 궁금합니다. 좀 다른 해법이나 방향을 제시하고 있을까요?
네, 정법 강의에서는 우선 음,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강조합니다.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요.
네.
더 이상 어떤 편법이나 과거의 관행이 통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는 인식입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되었다고 보는 후천시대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게 새로운 국제 질서와 원칙이 중요해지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이런 시대에는 국제 규범과 법을 존중하는 것이 필수적이고 이걸 일종의 하늘 작업, 더 큰 질서에 순응하는 과정으로 설명을 하죠. 물론 당장은 우리 국민들이 겪는 고통이 크죠. 하지만 과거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겪었을 때처럼 이번 사태를 오히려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한 단계 높이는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이런 시각입니다.
아, 위기를 기회로 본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대기업부터 국제 규범을 철저히 준수하는 모범을 보여야 하고요. 또 미국 측, 특히 트럼프 대통령과는 솔직하고 정정당당하게 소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소통이요.
네. 의외로 트럼프 대통령은 논리가 통하고 진정성 있게 다가가면 오히려 무관세 조치 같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도 있는 인물이다. 이런 분석도 덧붙이고요. 중요한 건 의논이 되는 상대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다 컸다는 자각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과거처럼 수동적인 자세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죠.
다 컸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는 미국이라는 큰 무대 안에서 우리의 역량을 적극적으로 발휘하고 또 신뢰를 쌓아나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이 겪고 있는 어려운 문제들, 뭐 난민 문제 같은 현안에 대해서 한국이 지혜를 보태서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기업 진출 방식도 좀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하는데요. 그냥 여러 곳에 투자하기보다는 특정 지역을 딱 정해서 집중적으로 성공 모델을 만들어 보여주는 방식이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핵심 연구개발은 한국에서 하되 미국은 그 성과를 펼치는 활동 무대로 삼는 그런 전략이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이야기들이 듣고 계신 당신에게 어떤 생각의 실마리를 던져주었기를 바랍니다. 쇠사슬에 묶인 우리 국민들의 모습 뒤에 숨겨진 복잡한 현실, 그리고 정법 강의에서 제시하는 어쩌면 좀 역설적인 해법까지. 이 위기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과연 어떤 성찰을 하고 또 어떤 미래를 그려나가야 할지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